THEME 십사 대칭이동이랑 평행이동 보도록 할게요. 굉장히 쉬우니까 실수만 안 하면 무조건 맞힐 수 있어요. 어, 대칭이동에서는 총 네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. 첫 번째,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는 문제가 있어요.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라 그러면은 x랑 y 자리만 바꿔주시면 돼요. 삼 이, 정답 사 번. Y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는 문제가 그 다음에 있어요. 그러면은 y는 가만히 있고 이 점이 이쪽으로 움직이니까 x의 부호만 바뀌는 거야. Y 대칭이동하면은 x만 바뀌는 거예요. 그럼 마이너스 이 사, 정답 이 번. 그럼 x축에 대해서 대칭이동하면 y 부호만 바뀌겠죠. 이 마이너스 오가 정답이 되는 거예요. 삼 번. 마지막으로 원점 대칭이동이 있는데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동을 하면은 x도 부호가 바뀌고 y도 부호가 바뀌어요. X축 대칭이동 한번 하고 y축 대칭이동 한번 하는 게 원점 대칭입니다. 그럼 둘 다 부호를 바꿔줘야겠죠. 이 마이너스 일, 정답 사 번. 연습 좀 해볼게요. 원점 대칭 둘 다 부호 바꿔주세요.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, 정답 일 번. Y축 대칭 x만 부호 바꿀게요. 마이너스 삼 이, 정답 이 번. X축 y만 부호 바꾸세요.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, 정답 이 번. Y는 x 자리를 바꾸세요. 오 사. 자, 여기서 지금 검정고시에서 물어본 적은 없는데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는 것도 있어요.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라고 그러면은 자리도 바꾸고 부호도 바꿔주세요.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죠. 요것도 참고로 알고 있으면 좋겠네요. 이천이십일 년 일 회 보도록 할게요. 이제 평행이동인데요. 평행이동은 더하기 빼기 잘하면 돼요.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, 그러니까 빼기 이 했다고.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플러스 이 하면 되는 거예요. 계산하면 영, 계산하면 삼, 영, 삼, 이 번. 문제 더 볼게요. X축 방향으로 삼만큼 더하기 삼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빼기 이, 계산하면 이, 영, 이, 영, 정답 사 번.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, 계산하면 이, 계산하면 일, 이, 일, 정답 일 번이죠. 이렇게 평행이동은 여러분들 계산만 안 틀리면 무조건 맞출 수 있겠죠. 그럼 이제 과거 좀 어려웠을, 어려웠었던 시절의 문제들을 보도록 할게요. 이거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하고 그랬죠. 우리 X축 대칭 이동하면 Y 부호 바꾸기로 했잖아. 그럼 여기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으세요. 이렇게. 보기 안 좋죠? 양변에 마이너스 곱할게요. 그럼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죠? 이거 마이너스 곱할 때 괄호를 이렇게 씌워주셔야 돼. 분배하는 거예요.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. 정답 사 번에 있네요. 또 이런 문제도 있었어요. 대칭 이동 문제가 넓이 구하는 문제였거든요. 자, 얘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B, 그러니까 Y 부호만 바꾼 거죠. 여기는 일, 이 이렇게 된 거고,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, 그러니까 X 부호만 바꾸겠다고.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을 때 넓이를 구하래요. 삼각형 넓이 구하는 문제니까 요 길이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까지 어, 좌우에 움직이면 X 보는 거죠. 이 길이 이고 요 길이, 요 길이 사죠. 이, 사, 팔 나누기 이, 정답 사. 이렇게 삼각형 넓이 잘 구해주시면 되겠네요.
뭐 이런 사각형 넓이 구하는 문제도 있어요. 이거 대칭이동 잘 해주시면 되는데, 자, 아무튼 대칭이동 했으니까 A를 D로 요 길이 요 길이 같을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요 길이가 지금 삼이잖아. 삼. 높이니까 삼, 여기도 삼. 어, 이만큼은 육이구나. 그 다음에 눈 잘 뜨고 계시면 여기가 일이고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일, 이. 그러니까 여기는 삼이 되겠네요. 삼 곱하기 육, 삼, 육에 십팔. 정답 사 번. 이거 그림만 보고도 풀 수 있는 문제죠. 네. 이천이십, 이천십육 년 이의 문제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친구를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라고 했죠. 그럼 x 대신에 마이너스 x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야, 여기다가. 이렇게. 근데 여러분 요거 보기 안 좋잖아. 근데 이게 뭐랑 같냐면요, 이거 마이너스 앞으로 끌어내 주시면은 x 플러스 삼의 제곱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정답 보기에서 찾아주시면은 어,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 여기 있네요. 정답 삼 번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 요 계산이 조금 힘든 사람들도 있으면은 중심으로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우리 테마 십삼이었나? 거기서 이거 보고 바로 중심 뽑아냈잖아요, 여러분들. 중심이 삼 콤마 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잖아요. 근데 이 중심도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이 됐을 거예요. 그럼 중심이 어떻게 바뀌었어요? 마이너스 삼 콤마 이 이렇게 바뀌었겠죠. y축 대칭 x 부호만 바꾸는 겁니다. 그럼 요거 중심이 마이너스 삼 콤마 이인 원의 방정식 찾으면 되죠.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영 나오는 거. 마이너스 삼, 이. 어, 이거 모르는 사람들은 테마 십삼 꼭 보셨으면 좋겠네요. 정답 삼 번이 되는 겁니다. 자, 이제 틀릴 문제가 없겠죠? 네. 어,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두 개의 자리를 바꿔주세요. y축 대칭 x 부호 바꿀게요. x축 대칭 y 부호 바꾸고 원점 대칭 둘 다 바꾸고 y는 마이너스 x 대칭 자리도 바꾸고 부호도 싹 다 바꾸도록 할게요. 여러분 수고 너무 많으셨어요.